대체 언제부터 넌데 둘이 그렇게 친해? 모르잖아. 할 말도 뭐 딱히 없을 것 같은데.
첫 번째 미니 앨범 위미는요, 우리와 나라는 뜻으로 위키미키와 위키미키를 기다려주신 팬분들 그리고 위키미키의 그룹명을 담은 소중한 앨범입니다.
Girls future 힙합 장르의 곡이고요. 저희 위키미키의 teen crush 매력을 한껏 느끼실 수 있는 곡이고, 그리고 또 한 소녀가 자신이 좋아하는 소년이 다른 여자 말고 나만 바라봐줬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과 질투를 담은 가사도 있고요. 그리고 한 번 들으면은 바로 중독되실 그런 저희 훅이 아주 매력적인 곡입니다.
예.
저희 안무를 보시면 단체 군무로 이루어진 포인트들이 되게 많거든요.
음.
재밌는 동작들, 뭐 기차처럼 이렇게 하는 동작이라든지 그런 단체 구성을 되게 재밌게 짠 것들이 되게 많은데, 그 중에서도 저희가 꼽은 두 가지 정도 포인트 안무가 있어요.
예. 네.
오오오 아아아 오오오 나빠 나
나만 봐, 나만 봐. 네, 이렇게 나만 봐 춤이 있고요.
아.
I don't like a girl what 이렇게
아.
Baby, I don't like your girlfriend. 솔직히 I don't like your girlfriend. I don't like your girl what? 솔직히 나만 봐도 근데 안 어울려 너네.
서로를 알아보는 열쇠를 가진 8명의 개성 넘치는 소녀들이 미키고, 그리고 또 그들이 만나서 세상을 여는 또 하나의 열쇠를 가지게 된 소녀들이 위키로 이렇게 위키 미키를 뜻하고 있는데요. 뭔가 저희 8명이 각자가 보시면은 굉장히 개성이 엄청 뚜렷해요.
다 달라요.
그래서 네, 진짜 다 다르거든요.
예.
음색도 그렇고 뭐 안무를 소화해내는 스타일이라든지 그런 것도 굉장히 달라서 이 8명이 만나게 되면 그 각자가 가지고 있는 매력 포인트가 키인 거예요. 그래서 그 키를 가지고 있는 8명이 만나면 정말 어마어마한 시너지를 일으켜서 이 세상을 여는 열쇠를 가지게 된다 해서 이렇게 한 팀이 된다는 게 또 다른 열쇠를 가지게 된다는 의미고요. 그걸로 통해서 모두가 함께 가진 키로 이 세상에 또 다른 저희가 이번에 보여드리는 틴크러쉬처럼 좀 더 재미있고 신선한 그런 음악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
10대들의 메시지를 저희 위키미키만의 다양한 매력, 당당함, 발랄함, 그리고 통통 튀는 매력으로 어필을 하는 것이 저희 틴크러쉬라고 생각하는데요. 또 저희 팀의 차별점이라고 하면은 퍼포먼스를 했을 때 파워풀한 퍼포먼스와 또 그와 달리 친근함이 저희 팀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
Cause baby, I don't like your girlfriend. I don't like your girlfriend. I don't like your girl, what? Oh, oh. Cause baby, I don't like your girlfriend. Oh, oh, oh.
I don't, oh, oh, oh. I don't like your girlfriend, like your girlfriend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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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, na, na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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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 I don't like your girlfriend, I don't like your girl, why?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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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h, ah, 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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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, na, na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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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 앞만 봐도 근데 안 어울려 너.